이분들이 그래요. 왜 자기 이름으로 뭐 집문서 있고 자기 이름으로 가게 업장이 있고 자기 이름으로 뭐 있는 분들이 많아. 근데 다 내가 하려고 하니까 나 너무 힘들어. 그래서 이분들 몸 조심하세요. 몸 관리하세요. 제가 요 말씀도 같이 드릴래요. 안녕하세요. 백두만신입니다.
자, 이번 시간에 이제 또 하반기를 시작한 뱀띠분들의 하반기 운세를 또 이제 알아볼 텐데, 뱀띠분들 상반기와 비교해서 하반기 운세에 어떤 변화들이 좀 있으실지.
뱀띠분들 하반기에, 상반기에 만약에 이제 내가 뭔가 좀 이동을 하고 움직여 보려고 했는데 뭔가가 좀 탁탁 막히고 좀 안 됐어.
네. 네.
자격증을 따려고 했는데 만약에 안 됐고, 젊은 친구들은 뭐 시험을 봤는데 뭔가가 안 됐고, 뭐 진급을 앞두고 있는데 뭔가가 안 됐어. 이런 분들이 유독 좀 뱀띠분들이 좀 계셨던 것 같아요. 이제 가다가 뭐 갑자기 때 아닌 관재라든가, 관재라는 게 누구하고 싸우든 뭐 별거 아닌데 누가 내 등쳐먹어서 관재가 걸리든 <laughs> 나 이런 말만 안 하면 이쁘겠지.
네. 네. 아니, 이게 선생님 스타일이니까요.
<laughs> 그러면 아유 나 미치겠어. 그래서 공주병이 있는데도 말은 이런 말이 나와. 그래서 뭐 그런 거라든가 아니면 뭐 때 아니게 직장에서 좀 속 시끄러워요. 구설이나 관재 이상하게 하는 게 조금씩 탁탁 뭐가 막혔어요. 답답해요. 그냥 이유 없이 답답해요. 이런 분들이 상반기에 조금 계셨었는데요. 저는 요분들 아니요, 이제 하반기에는 미안하지만 본인이 우리가 어디 멀리를 가든 만약에 어디 객지를 갈 일이 있을까요? 뭐 어디 뭐 정근 가시나요? 어디 뭐 조금 승진해서 어디 가세요? 제가 우리 집 직업군들이 이 뱀띠분들이 뭐 군인, 경찰분들 아니면 무역하시는 분들, 선생님이나 교수님들, 사업하시는 분들 딱 요분들이었던 거 굉장히 또렷했던 것 같아요. 우리 집에 오시는 뱀띠분들이 별거 없는 분들이 잘 안 계셨었어요.
네네네.
이분들이 왜냐하면 남 밑에 들어가서 평생 말단으로 잘 못 계셔. 그래서 내가 높은 자리 끝까지는 가봐야 되는 이런 것들이 이제 조금 있으신데, 저는 이 뱀띠분들 보고 그렇게 말씀드릴래요. 상반기에 만약에 뭔가가 좀 안 되고 자꾸만 낙방을 했다라고 하면 무슨 자격증이 됐든 시험이 됐든 진급 시험이 됐든 아니면 뭐 사업 문서 갖고 싶은 거 계약 만약에 이런 게 됐으면은 요 문서 쪽으로 뭔가 쓰는 거, 뭐 문서 잡는다, 뭐 일단 일적인 변동은 요 하반기에는 아마 마무리가 좋은 결론으로 지어지실 것 같고요.
네. 네.
뭐 사람들이 살면서 돈 얘기 이제 뭐 또 돈 얘기도 해야 되잖아.
돈 얘기가 제일 중요하죠.
그래서 이 직업 얘기하고 나니까 내가 뭔가가 하나를 놓친 것 같은 게 머니인 것 같은데, 이 뱀띠분들 제가 뭐라 하냐면 맨날 그래요.
네.
돈을 쫓아서 뭘 살기는 사는데 이분들이 돈보다는 명예가 빨라요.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거든요.
네네네.
이분들이 그래요. 왜 자기 이름으로 뭐 집문서 있고 자기 이름으로 가게 업장이 있고 자기 이름으로 뭐 있는 분들이 많아. 근데 다 내가 하려고 하니까 나 너무 힘들어. 그래서 이분들 몸 조심하세요. 몸 관리하세요. 제가 요 말씀도 같이 드릴래요. 죽어라고 앞만 보면서 막 뛰어오고 누구한테 안 지고 살으려고 그러고 일복은 터졌는데 잘해주고도 욕 얻어먹고 막 이러셔서 이분들이 정신적으로 몸과 마음이 조금 이제 좀 쉬어가는 시기예요. 그러니까 요 한두 달은 그냥 그러려니 하고 좀 본인 좀 관리 좀 하세요. 그러다 보면 이게 이제 한여름이 막 지나갈 무렵이나 한여름 끝자락이 되면은 이제 본인이 이제 움직일 때가 됐어요. 이제 움직이는 만큼 다 본인 거예요. 제가 이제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. 이분들 만약에 업종 변경을 하신다거나 사업하시는 분들 좀 뜨뜻미지근했어요 라고 하신다면 직원이 바뀌든 뭐가 종목이 바뀌든 또 다른 변수가 있어요. 그러면 해보세요. 그러고 나면 사업적으로 일적으로 뭐 유통하시는 분들, 사업하시는 분들 저는 좋아요 이렇게 말씀드릴래요. 이분들.
이게 명예 얘기를 처음에 좀 해주셨잖아요.
네,
근데 이제 명예운과 또 금전운.
조금 달라요.
그죠?
왜 우리 그러잖아요. 돈 많은데 야, 자 소리를 들으면서 내가 무겁고 힘든 일을 하면서 돈을 버는 분들도 계시고 또 숨어서 돈을 버는 분들도 계시고, 근데 꼭 명예 뭐 무슨 님 소리를 듣지만 이상하게 님 소리 들어서 조금 욕심을 내서 내가 사업을 해보면 이상하게 박살이 난다거나 꼭 뭐 남들한테 존경은 받지만 근데 나는 뭐지 빛 좋은 개살구인가 이런 분들도 뱀띠 분들이 좀 계시거든요. 근데 이분들이 님 소리는 참 많이 들어.
어찌됐든 간에 근데 명예가 올라간다 그러면은 돈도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거잖아요.
근데 직장인도 월급 요만큼씩 오르잖아요, <laughs> 연봉.
그쵸?
뭐 그걸로 끝까지 퇴직을 해야지만 노후가 조금 편안한데, 저는 이분들요 직장 다니면서도 좀 또 다른 데 재테크라든가 땅이라든가 뭐 프랜차이즈라든가 내가 직접 하지 않아도 내 식구 누구를 시켜서든 그런 거 사업운이 들어있으니까 이런 분들 계세요.
그쵸? 네. 네.
난 공무원인데 내가 사업운 들어와요 라고 했어.
네.
그럼 그분 뭐 공무원 때려치우고 사업해요?
그쵸. 그건,
그런 분들도 간혹 계시지만 뭐 회의를 느껴서 간혹 계시지만 그분들은 자기가 집안을 좌지우지하는 어떤 이 기둥 같은 그런 분들이세요.
네.
성주가 들어있고 사업운이 들어있고 문서복이 터지기 때문에 이분들은 내가 다 하려고 하지 마시고 내 식구라든가 내가 직원을 써서 다른 사람의 이름으로가 됐든 이분들 사업운도 동시에 들어온단 말이에요. 하반기에는. 그래서 그거 한번 잘 파보세요. 제가 이렇게 말씀드릴래요.
좋습니다. 뱀띠분들 어찌됐든 간에 이제 하반기에 뭔가를 좀 움직이고 이 때가 왔다라고 좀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.
네. 네.
이 뱀띠분들 또 하반기에 그런 이 움직임과 흐름을 잘 따라가실 수 있게 또 선생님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
뱀띠분들은 늘 집안에서도 효자 효녀고 또 내 집에서도 가장 아닌 가장이고 아픈 사람 보면 무시 못하고 배고픈 사람 보면 그냥 못 지나쳐 이분들이. 그래놓고 남들한테 고집 있다, 욕심 있다, 지말이 법이다 이런 욕을 얻어먹고 사시는 분들도 많으신데 이분들이 그만큼 우리가 강하지만 우리가 이제 애기애기하고 정 많은 분들도 많이 계시는데 저는 요분들 그래요. 일적인 욕심, 어떤 출세, 성공, 명예 요런 게 다 들어있기 때문에요. 그냥 좀 때로는 이렇게 좀 옆 자꾸 보지 마시고 뒤돌아보지 마시고 우리가 조금 이제 높은데 요 한 계단 위에 그런 높은 자리를 보고 조금만 더 매진하신다라고 하면 하반기는 뭐 예를 들고 뭐 시험이 됐든 뭐 승진이 됐든 사업이 됐든 우리가 돈도 같이 들어오는 시기니까 이분들 사업적으로도 좋고 직장의 문서 쪽으로도 좋아요. 그래서 뭐 사시든 뭐 모든 문서 다 좋으니까 뱀띠분들 조금만 더 화이팅 하시면 저는 여름에 좋은 소식들이 이제 저한테 막 쏟아질 것 같아요. 백두만신이 오늘도 이렇게 조금 미약하고 뭐 짧은 소견이나마 그래도 저는 뱀띠분들 좋아하니까 제가 또 소신껏 좋은 이야기 뭐 하나라도 더 찾아드리려고 제가 한번 애를 써봤는데요. 뱀띠분들 저는 이분들이 출세하고 성공하는 살이 있기 때문에 정말 뒤에 가면 말년복 없는 분들 안 계시고 내 자식들 뭐 무슨 님 무슨 사 이런 소리 듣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뱀띠분들 저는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고요.
네.
하반기도 같이 백두만신이 끝까지 좋을 수 있도록 같이 화이팅 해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믿고 찾는 점집 백두만신이었습니다.